자, 오늘은 룩 십이 주 트레이닝 소녀시대 몸매 따라잡기 그 첫 시간인데요. 첫 시간인 만큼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을 통해 신체 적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양손에 룩을 잡은 상태에서 손을 어깨 높이로 올리고 팔은 만세 동작을 하면 되고요. 발은 양발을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려서 발 벌려뛰기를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시작! 자, 이렇게 전신 근육을 한 번에 동원해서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십오 회에서 이십 회까지만 하더라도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좋습니다. 자, 이번 동작은 줄넘기와 복싱 동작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룩을 소품으로 이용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양손에 룩을 잡은 상태로 줄넘기를 연상해서 한번 뛰어볼게요. 준비 시작! 이렇게 십오 회에서 이십 회 줄넘기를 한 다음에 정지하시고 바로 복서들처럼 펀치를 원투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원, 투, 원, 투. 자, 이때 투 동작에서 크로스 할 때 몸통을 틀어준다는 거를 잊지 마시고요. 자, 바로 하시고 원치하고 줄넘기 동작을 연결해서 복싱까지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복싱 하나, 둘, 몸통 트셔야 돼요. 그렇죠? 바로 좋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온몸에 있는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조금만 횟수를 하더라도 유산소 운동으로 굉장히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심박수를 올렸다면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발의 넓이는 어깨 넓이보다 두 배 정도 넓게 벌려주고요. 양팔을 좌우측으로 길게 뻗은 상태로 천천히 좌우측으로 몸의 측면을 늘려주는 동작입니다. 네. 이때 주의할 거는 반동을 주지 않고 다시 반대쪽으로 이동해야 되는 게 포인트입니다. 몸의 측면을 늘려주시고요. 자, 바로 올라와서 자, 팔 내리시고 자, 이번에는 허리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 양발을 모은 상태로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요. 몸통을 천천히 동그랗게 말아주겠습니다. 자, 이때 스트레칭 할 때도 허리가 늘어나는 걸 좀 느끼면서 천천히 버틴 상태로 올라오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몸통 스트레칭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소녀시대 몸매 만들기에 앞서 몸이 놀라지 않게 몸을 풀어보았는데요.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소녀시대 몸매 만들기 기대해주세요.